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자, 아, 오늘이 이월 육일입니다. 오늘이 어, 코어다오 측에서 어, 오늘이 출금 그 청구 사이트 링크를 제공하기로 한 날이죠. 오늘 오후 다섯 시부터 어, 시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매우 어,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 출금 시스템, 그 출금 인출 그 사이트가 어, 청구, 청구 사이트죠. 출금을 청구하는 사이트인데 거기 청구 사이트에 어, 청구를 하면, 자, 오늘 들어오는지 아니면 뭐 내일 들어오는지 모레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 청구하고 팔 일 날은 거래소가 상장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육 일 날 청구 사이트 준다고 했다가 어, 했고 그 다음에 어, 이월 팔 일에 대해서 카운트다운이 들어갔는데, 아, 오늘 청구 사이트가 정말 나오는지 아니면 이월 팔 일 날 나오는지도 사실 조금 헷갈리기는 하는데요. 일단은 뭐 오늘 나온다고 했었으니까 오늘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자, 청구를 하면 그 코어코인을 어, 이렇게 순차적으로 지급한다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한데요. 어, 제 생각으로는 청구 사이트에 어, 출금 청구를 하면 하는 즉시 어, 뭐 몇 분 이내에 들어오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아무리 늦어도 어, 팔 일 전에는 전부 다 지급된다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그동안 뭐 팔 일 날까지 주겠다 또는 바로 주겠다 이런 얘기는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제가 기존의 어떤 다른 시스템들을 봤을 때 어, 그러니까 생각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 어, 출금 청구 사이트가 어, 제공이 되고, 아, 거기에 우리가 출금 청구를 하는 날이죠. 굉장히 기대됩니다. 자, 그리고 팔 일 날은 이제 거래소 상장이 있는데, 자, 뭐 매수를 하겠, 하시겠다는 분도 있고 매도를 하겠다는 분도 있을 겁니다. 어, 매수 매도 여부에 대해서는 뭐 제가 관여할 권한도 없고, 어, 그냥 관여하고 싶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다만 어, 추가 매수 하시는 분들은 어, 좀 주의하셔서 어, 하시길 바라고요. 너무 높은 가격에선 추가 매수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어, 다만 저는 이제 이 거래소를 이용하게 되면 많은 질문을 받으셨어요. 업비트가 어, 지금 뭐 상장한다는 발표는 안 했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로 보낼 때의 문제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받았는데요. 자, 그래서 업비트에 어, 제가 그 해외 거래소 입출금 어, 현재 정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희소식은 여러분, 자, 거래소, 업비트 거래소에 그 해외 거래소 일일이 어, 저희가 뭐 이렇게 복잡한 절차로 등록하지 않아도 백만 원 이상 어, 입출금이 가능한 거래소들이 있으니까요. 어, 한번 살펴보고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업비트 고객센터에 있던 말들을 정리한 겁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제가 어, 글씨가 너무 조그매서 따로 발췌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비트에서는 업비트에서 지원하는 입출금 가능 가상자산 사업자, 가상, 그러니까 입출금 가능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되어 있는 사업자를 얘기한 등, 하는 거고요. 이거를 브이에이에스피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 사업자 리스트는 다음과 같으며 입출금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백만 원 이상 입출금을 지원하는 가상자산 사업자 리스트입니다. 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날 어, 기준으로 작성된 내용이니까요. 어, 이용하시는데 이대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트래블러 솔루션 연동 브이에이에스피라고 합니다. 트래블러 솔루션을 연동했다. 그래서 어, 여기 비블록, 고팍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쭉 남아 있는데, 이 트래블러 솔루션을 연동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 알아서 여기는 트래블러 솔, 그러니까 솔루션이 말 그대로 트래블러 솔루션, 그러니까 트래블러이 해결이 됐다, 적용되지 않는 거래소다 이 뜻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대부분의 거래소들은 어, 이름을 모르는 거래소이거나 국내 거래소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빗썸도 있고요, 코인원, 코빗, 뭐 후오비 코리아 포함해서 이것들은 어, 어떤 절차도 없이 그냥 자유롭게 어, 백만 원 이상이든 이하든 어, 코인을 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어, 그런 거래소들을 얘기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우리는 국내 거래소가 필요한 게 아니죠. 자, 그 다음은 계정주 확인 서비스 연동입니다. 이거는 프레, 트래블러는 적용되지만 이 계정주, 즉 거래소들 간에 이미 그 자체적으로 본인들이 확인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때문에 이것도 뭐 등록 같은 건 필요 없고요. 다만 백만 원 이상의 어, 금액을 오고 갈 때에는 거기에 그러니까 나라는 걸 인증하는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래서 성명이랑 뭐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업비트 자체에서 해당 거래소에 어, 이 지금 보내고자 하는 업비트의 거래소 계정과 그 지금 주고받는 거래소, 해외 거래소죠. 해외 거래소에 있는 계정주가 같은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예, 입출금을 완료시켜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냥 입출금 보낼 때, 이체할 때 백만 원이 넘으면 어, 성명 및 몇 가지 나에 대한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알아서 업비트 측에서 확인하고 입출금을 완료시켜 주기 때문에 등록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 대부분 우리가 지금 이용할 어, 거래소들이 있습니다. 자, 이 거-, 계정주 확인 서비스 연동이 적용되는 거래소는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바이낸스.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또 많이 할게, 어, 비트겟, 그 다음에 어, 후오비 글로벌. 자, 다시 한번 오페이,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바이낸스, 비트겟, 후오비 글로벌. 어, 이것들은 여러분 쉽게 말하면 업비트에 따로 어, 거래소 등록을 하지 않아도 백만 원 이상 입출금 시 입출금이 가능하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어, 나에 대한 개인정보 몇 가지를 어, 추가로 물어봅니다. 사이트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팝업창에 따서, 떠서 거기다 적으라고 나옵니다. 어, 참고하시고요. 어, 이 주의할 건 에프티엑스와 어, 비트프론트는 어, 현재는 이 빨간색으로 돼 있잖아요. 이게 지금 입출금이, 그러니까 지금 밑에 이렇게 보면 어, 출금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에프티엑스와 비트프론트는 여기에 출금이 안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뭐, 어, 나머지 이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바이낸스, 비트겟, 그리고 후오비 글로벌. 자, 이것들은 음, 따로 어, 거래소 등록을 하지 않아도 몇 가지 내 개인정보를 추가로 입력하면 백만 원 이상도 입출금이 가능하니까요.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 대부분 우리가 이번 코어코인 매도 매수할 때 이용할 거래소들이 여기에 있죠. 어, 그리고 자, 세 번째로 해당 그 거래소 대상 출금이 어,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출금이 제한되어 있는 곳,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에프티엑스, 그 다음에 비트프론트, 얘네들은 출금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주의할 점은, 자, 여기에 어디에도 엠이엑스씨는 없죠. 엠이엑스씨는 어, 우리나라 정책상 해외 불법 거래소로 규정되어 있어서 어, 이 업비트에서 바로 입출금이 안 됩니다. 어, 참고하시고, 어, 엠이엑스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다른 해외 거래소를 한번 우회해서 거래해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어, 다시 한번 결론을 지으면, 자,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어, 바이낸스, 비트겟, 그리고 후오비 글로벌, 이 거래소들은 따로 계정 등록하지 않아도 백만 원 이상 입출금이 어, 본인의 몇 가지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가능하니까요. 어, 이용하시는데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계정주 확인 서비스란 그럼 무엇이냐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계정주 확인 서비스란 어, Verify Bast 브이브이라고 합니다. 자, 트래블 솔루션을 어, 통해 가상자산 사업자 브이에이에스피라고 합니다. <coughs> 어우, 오늘 영상 찍는데 자꾸 재채기가 <laughs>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자, 시스템을 연동해서, 연동하여 업비트 계정과 연동된 거래소의 계정, 즉 상호 계정의 계정주 동일 여부를 확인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계정주 동일 여부를 우리가 확인시키는 게 아니라 업비트에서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계정주 확인 서비스에 연동된 거래소 계정의 계정주와 업비트 계정의 어, 계정주 성명 및 생년월일 정보가 일치하면 정상적으로 입출금이 완료됩니다. 우리가 각각 거래소 이용할 때 가입하잖아요. 이 가입했던 이름과 성, 영문 또는 한글 이름입니다. 그리고 생년월일이 업비트 가입했을 때 우리가 적어서 냈던 그 정보와 일치하는 거래소라면 정상적으로 입출금이 완료된다는 겁니다. 즉 주의할 점은 어, 나의 업비트 거래소와 어, 뭐 내가 아닌 가족 명의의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어, 입출금을 한다 그러면 지원이 안 됩니다. 어, 그 동일인의 계정끼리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니까 어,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어, 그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해당 거래소의 동일한 지갑 주소로 입출금 시에는 계정주 확인이 조금 더 빠르게 진행되어 입출금 처리에 소요되는 시간이 조금 더 단축됩니다. 즉 최초 거래일 때는 시간이 좀 더 걸린다는 얘기고요. 어, 그 이후로는 시간이 좀 더 빨라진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계정주 동일 여부 확인 절차는 정기적으로 진행되므로 해당 거래소와 계정정보 변경 대기가 발생될 수 있으니 어, 죄송합니다. 계정정보 변경 여부에 따라 계정주 확인 요청에 대한 응답 대기가 발생할 수 있으니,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결론을 제가 다시 써놨네요. 자, 결론. 자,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바이낸스, 비트겟, 후오비 글로벌, 크립토닷컴은 거래소 등록 없이 백만 원 이상의 가상자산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단 주의할 점은 어, 업비트 거래소 계정과 어, 해외 거래소, 여기, 여기 나열되어 있는 해외 거래소 계정의 주인이 동일인이어야 합니다. 같은 정보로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단 여기 써있죠. 해당 해외 거래소 계정의 계정주와 업비트 계정의 계정주 성명 또는 한글 또는 영문 및 생년월일 정보가 일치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팔 일은 어, 많은 거래소에서 코어코인이 상장됩니다. 자, 매도 또는 매수를 하실 때 어, 우리가 뭐 매수를 하든 매도, 그러니까 특히 매도죠. 매도를 하고 나면 다른 코인으로 바꿔서 어, 해외, 그러니까 국내 거래소로 들어온 다음에 현금화를 해야 하는데, 어, 이 경우에 어, 해외 그 해외 거래소에서 업비트에 들어올 때, 자, 내 계정의 계정주, 계정주 정보와 그 해외 거래소의 계정주 정보가 일치한다면 이름과 생년월일입니다. 어, 이 업비트에서 알아서 확인해서 넣어주는 제도이니까요. 이해하시, 어, 이용하시는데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